안녕하세요. 플랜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플랜코리아 후원자 여러분, 플랜코리아 홍보대사 김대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플랜TV, 그곳에 가면 오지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플랜TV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보다 나은 콘텐츠를 제작해서 후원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는 플랜코리아의 대표 채널 플랜TV와 함께 세상에서 가장 쉬운 기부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말입니다. 플랜의 여러 후원 분야 중에 1대1로 결연을 맺어서 후원을 이어가는 아동 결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 하는데요. 과연 후원 아동은 어떻게 선정되어서 나와 결연을 맺는 걸까? 그 기준 무엇일까? 궁금하시죠? 또 나의 후원 아동은 현지에서 정확히 어떤 혜택을 받고 있는 건지, 18세가 돼서 후원이 종료되고 졸업을 한 이후에는 보통 어떻게 지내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동 후원의 전반에 걸친 모든 궁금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김희연 팀장님. 자, 팀장님이 되신 만큼 이전보다 더 시원하고 명쾌한 답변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드려볼게요. 후원 아동을 정하기 전에 후원 지역은 어떻게 선정이 되는 건가요?
네, 먼저 플랜은 가장 소외된 지역을 5개년 단위로 계획을 세우는 국가별 중점 전략에 따라 평가를 진행하고 그 평가를 통해서 지원이 필요하다 판단이 되는 지역을 선정을 합니다.
네.
그리고 해당 지역에 지방정부를 통해서 활동 허가 신청 후에 최종적으로 활동 지역이 선정이 되고요. 활동을 진행할 때는 반드시 지방정부와 협력해 우선 활동 순위를 파악하고 지역 주민들 간의 합의를 통해 지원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오지엔을 지속적으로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플랜이 철저히 커뮤니티 중심, 아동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걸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렇다면 이렇게 선정된 활동 지역에서 아동은 어떻게 선정이 되는 건가요?
후원 아동은 플랜이 최소 6개월 이상 활동한 지역에 거주하는 아동 중에 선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가정 수입이 국가별 최저 생계 유지비 기준에 미달하는 가정, 가족 내 12세 이하의 자녀가 최소 1명 이상 있는 가정에서 선정이 되고요.
음,
그리고 상대적으로 소외된 여자아이들을 조금 더 선정해서 성별은 여아와 남아의 비율을 6대4 정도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국가나 지역별 상황에 따라 형제 자매가 동시에 후원아동으로 선정되는 경우가 간혹 있기도 한데요. 더 많은 아동과 가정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한 가정당 후원아동은 한 명만 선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당연히 부모님 혹은 보호자의 동의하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후원 아동으로 선정되면 어떤 혜택과 관리를 받게 되나요?
후원 아동으로 선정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플랜 직원이나 자원봉사자들이 정기적으로 아동을 방문을 해서 기초 예방접종은 맞았는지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등을 확인을 하고요. 출생 등록이 되었는지도 확인을 하고요. 그런 기본 사항들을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아동뿐만이 아니라 집안 환경의 변화는 없는지, 가정의 경조사와 위급 상황이 발생한 것은 없는지 점검해보고 필요한 도움을 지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플랜의 아동결연 후원금은 아동에게 직접 전달하는 게 아니고 아동이 살고 있는 지역의 개발 사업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데요. 따라서 후원 지역에 세워지는 교육이나 보건시설 등을 아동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각종 특별 교육활동을 통해서 아동 권리 교육이나 부모님의 기술 교육을 지원해서 더 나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업데이트되는 이런 내용들은 1년에서 1년 반 주기로 보내드리는 아동성장 보고서에서 보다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물리적인 이런 지원보다도 늘 자신을 응원하고 돕는 후원자가 있다는 사실이 아동에게 아주 큰 정서적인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네.
후원자님들이 늘 아동을 응원하고 생각하고 있다고 아낌없는 격려와 사랑을 보내주신다면은 우리 후원 아동들이 참 행복해 하겠죠?
네, 물질적인 것보다 뭐 물질적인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관심과 사랑이, 응원이 더 중요하군요. 네, 저도 아동 성장 보고서를 받아볼 때마다 아동이 참 잘 성장해주고 있어서 뿌듯하고 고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근데 이렇게 정든 후원 아동이 졸업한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후원자님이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이 졸업 기준은 어떻게 되고 졸업하면 아동은 어떻게 되나요? 이제 뭐 후원을 전혀 받을 수 없는 건가요?
네, 후원 아동이 만 18세가 성인이 되면은 아동 후원 프로그램에서 졸업을 하고 후원자님과의 결연이 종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동과 정이 많이 들었을 텐데 졸업을 해서 헤어지게 된다고 하니 많이 아쉬움이 들 마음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졸업은 아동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성인이 되었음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죠.
그동안 플랜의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동은 스스로 원하는 미래를 선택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실제 졸업한 많은 아동들이 상급 학교에 진학을 하거나 직업을 갖거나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좋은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성인이 된 후원 아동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아니 뭐 잘 성장했다고 하니까 정말 뭐 뿌듯하고 다행이지만 뭐 졸업한 아동과 연락을 계속하거나 만나면 안 되는 건가요?
오랫동안 후원을 해왔는데 갑자기 헤어지게 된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아쉬운 마음에 문의를 주시는데요.
네네.
졸업 전에 사전에 문의를 주시면 현지 사무소와 아동의 의사를 존중해서 진행 가능 여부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간혹 졸업 후에 취업을 해서 이주를 한다던가 하는 이유로 연락이 닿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경우는 연락이 어려울 수 있는 점은 너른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동이 이제 성인이 되었으니까 그 의사를 존중하는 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이제 취업을 위해서 이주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뭐 졸업한 아동들은 어떻게 생활을 하게 되나요? 아무리 성인이 이제 되었다고 하지만 갑자기 후원을 받다가 중단이 되면 생활이 좀 어려워질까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상급 학교에 진학을 하거나 플랜이 지원하는 직업기술훈련에 참여한 후에 일자리를 얻고 경제활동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플랜 직원이 된 케이스도 있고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 된 케이스가 있고 또 후원자님들이 뿌듯해하실 좋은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례를 통해서 소개를 해주시면 방송을 보는 우리 후원자님들이 좀 더 안심하고 뿌듯해 하실 것 같거든요.
콜롬비아의 후원아동이었던 카롤로스라는 분은 졸업 이후에 콜롬비아 중앙대학교에서 공인회계사 학위를 취득을 했고 또 한 대학의 총장 겸 법률 대리인을 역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오.
그리고 이 외에도 콜롬비아 교육 관련 기관에서 고문과 이사직을 역임을 했고 현재는 플랜 글로벌 허브에서 프로그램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전 세계에서 진행하는 플랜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아낌없는 조언과 응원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캄보디아의 후원 아동이었던 톳이라는 아동은 구남매라는 대가족 사이에서 한 팔만 가지고 태어난 장애인이었는데요. 학교에서 놀림도 당하고 차별을 당해서 학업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굉장히 많았지만 후원자님의 응원과 격려로 무사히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이제는 어엿한 대학생이 되어서 내년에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네. 아,
대학을 졸업하면 가장 좋아하는 과목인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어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무료로 영어를 가르쳐주고 싶다고 합니다.
아, 정말 감동적이네요.
네.
네.
그리고 케냐의 후원 아동이었던 마이클이라는 아동은 대중 커뮤니케이션과 저널리즘을 공부해서 케냐 후원 아동들에게 저널리즘을 가리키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브라질 후원 아동이었던 앨리스라는 친구는 졸업 이후에 지역에서 가장 인정받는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를 지속하고 플랜 브라질의 사회교육 담당자가 되어서 다른 아동들에게 자신이 받은 지원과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우간다의 후원 아동이었던 에블린이라는 친구는 훌륭한 선생님이 되어서 여러 학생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에블린의 인생에서 플랜은 절대 빠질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네. 아, 정말 잘 성장해 주어서 이 또 그 지역 사회에 그 도움이 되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을 하고 있다니까 듣는 제가 다 뿌듯하고, 이런 이유가 바로 우리가 그 아동 후원을 끊을 수 없는, 계속 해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경우도 좀 소개해 주시죠.
플랜은 다양한 직업기술 훈련을 통해서 성인이 된 아동들이 경쟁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음.
대표적으로 미용기술이나 재봉기술을 지원을 해서 후원 아동이 졸업한 후에 자신만의 사업장을 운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캄보디아의 라타나키리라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 거기에 사는 에이키켄은 플랜의 직업훈련 프로그램에서 배운 메이크업 기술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팔에 사는 아스미타라는 친구는 플랜에서 운영하는 tailoring 직업훈련을 받아서 작은 tailoring shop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여자아이들이 입는 블라우스나 셔츠를 만들거나 오래된 옷들을 바느질하는 일을 하면서 가정 경제에 보탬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정말 듣기만 해도 뿌듯하네요. 후원자님의 사랑과 정성이 정말 헛되지 않았다는 게 증명이 되네요. 사실 뭐 아동 결연이라는 후원이 바로바로 결과가 확인되지 않아서 과연 내 후원이 이 도움이 되고 있는 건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플랜을 믿고 지속적인 후원을 이어가 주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좋은 케이스들을 앞으로도 더 많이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해보네요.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실 거죠? 자, 오늘도 구독자 미션 드립니다. 오늘 아동결연에 대해서 알아본 만큼 결연을 가지고 이행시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왕이면 후원 아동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혹은 아동 결연에 대한 소감을 전할 수 있는 따뜻한 따뜻한 버전으로 부탁드려 봅니다. 참여해 주신 분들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커피와 케이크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랜에 대한 궁금증이나 후원에 대한 궁금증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플랜TV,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곳에 가면 오지엔, 여기는 플랜TV.